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임진왜란 업데이트가 늦은 것에 먼저 사과드립니다. 사실 그동안 몇 가지 일이 좀 있었고, 또 제가 이비에스 이클래스에서 임진왜란 특강을 갑자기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십 강으로 해서 지난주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 방송도 좀 많이 시청해 주시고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임진왜란에서 아주 논란이 많은 주제죠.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에 벌어진 탄금대 전투입니다. 물론 음력입니다. 부산성과 동래성을 함락하고 상주 전투에서 승리한 일본군은 소백산맥을 넘어서 서울을 향해 북진을 시도합니다. 이때 중앙에 섰던 것이 고니시의 일군, 그리고 동해안을 따라 올라갔던 카토 키요마사의 군대도 고니시와 경쟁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가장 앞섰던 것은 상주, 충주 코스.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에는 부산에서 서울로 오는 가장 이제 중앙도로, 오늘날의 경부선 같았던 상주, 충주 코스를 지나오는 고니시가 앞서 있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들을 막기 위해 신립을 삼도 순변사로 임명해서 파견하게 됩니다. 이 충주 전투가 중요한 것은 일본군을 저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소백산맥과 남한강이 이어지는 방어선입니다. 여기를 빼앗기게 되면 그 북쪽에서는 이런 대군을 저지할 만한 요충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선으로서는 국가의 운명을 건 일생일대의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먼저 탄금대 전투의 주역이었던 신립 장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립은 당시 조선 최고의 히어로 전쟁 영웅이었던 사람입니다. 본관은 평산으로 세종조의 정승을 역임했던 신계의 현손입니다. 천오백사십육 년에 태어나서 이십이 세에 무과에 급제했습니다. 천오백팔십삼 년 온성부사로 있을 때 이탄계가 쳐, 이끄는 여진족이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 이것을 격퇴하면서 이름을 노-, 날리게 되었습니다. 훈융진, 경원부, 안원부에 쳐들어온 여진족을 격퇴, 격퇴했는데 이때 함경도에서 여진족을 상대하면서 실전을 치렀던 무장들 가운데서는 가장 평이 높았던 사람이 신립입니다. 기록에 따르면은 평소에 철기 오백 명을 갖다가 양성해, 양성해서 여진족과의 전투에서 기병 돌격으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이 활약으로 전국적인 영웅이 되었습니다. 천오백팔십칠 년에 전라도 흥양령에 왜구가 침입했을 때 우병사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출정을 하던 도중에 왜구가 철수해버리면서 시, 이때 실전을 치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북방에서 여진족을 상대로 군력은 풍부하게 쌓았지만 일본군을 상대로는 전투 경험을 쌓지는 못했습니다.
성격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군율을 적용했던 것을 갖다가 보여주는 기록이 많은데 대표적인 것이 징비록에 나타나 있습니다. 평소부터 성질이 잔인하고 사납다는 평판이 있었는데 가는 곳마다 사람을 죽여서 자신의 위엄을 세웠다라고 징비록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한번 천오백팔십칠 년에 보장을 모욕했던 수졸, 그러니까 수자리 군조를 갖다가 참형에 처했는데 이것이 적전, 적전이 아닌 상태에서 형벌을 남용했다는 혐의로 탄핵을 받아서 파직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을 죽이네 뭐네 해도 엄연히 당대 최고의 전쟁 영웅이었기에 신립이 출정한다고 하자 도성, 도성 사람들이 가게문을 닫고 나와서 출정을 구경했다라고 합니다.
탄금대 전투는 패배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비난의 대상이 된 정도가 아니라 심한 경우는 조롱의 대상이 되기도 했죠. 탄금대 전투에 대한 비난은 크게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 천의 요충인 조령을 지키지 않았다. 두 번째, 조령이 아니라 탕, 어, 조령을 버리고 탄금대에서 승부를 걸은 것이 기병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 지역은 논이 많고 수초가 우거져서 기병이 활동하기에 적합지 않았다. 즉 장수가 가장 기본적인 지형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 세 번째는 배수진을 쳤다. 결사의 각오로 배수진을 쳤다고 할 수도 있지만 배수진 때문에 퇴로가 끊겨서 패배로 끝난 게 아니라 거의 전멸에 가까운 섬멸을 당하게 되죠. 신립은 이 패배 때문에 단순히 비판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조롱의 대상이 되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습니다. 어, 왜군들도 조령을 넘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는데 정찰병을 보냈더니 어이구 뭐 아무도 없어. 조령을 넘으면서 그 고개를 보고 야, 세상에 이렇게 좋은 데를 그냥 내버려 두다니 이 정말 장수가 바보구나 이렇게 말했다는 얘기도 있고, 또 명나라 장군 이호성이 나중에 내려와서 문병을 보고 세상에 어떻게 여기를 안 막고 벌판에서 싸우냐, 걔 도대체 장군 맞냐 이런 식으로 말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탄금대 전투 다음해인 천오백구십삼 년에 유원해라는 명나라 장군이 와서 선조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또 이 이야기를 하는데 신립이 탄금대에서 싸운 건 정말 큰 실수였다 뭐 이렇게도 정평을 내린 적도 있습니다. 실제로 임진왜란 때 보면은 초전에는 패배했지만 조금의 금산 전투나 이치, 뭐 행주산성 전투처럼 조선군이 유리한 지형을 점거하고 싸웠던 경우에는 승리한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에 이 신립의 패전, 조령을 포기한 것이 당시에도 너무나 아쉽게 회자되었던 것 같습니다.
조선 후기로 가면 이 얘기가 이제 더더욱 이제 확산이 되는데요. 다산 정약용이 탄금대를 지나며 라고 쓴 시가 있습니다. 여기 시를 보면 험준한 재를 지나서 대지가 확 트이더니 강복판에 불쑥 탄금대가 튀어나왔네. 아마 이 남쪽에서 충주로 넘어갔던 모양이에요. 신립을 일으켜 얘기나 좀 해봤으면, 그러니까 신립의 영혼이 있다면 깨워서 자기가 좀 따지고 싶다 이겁니다. 너 도대체 왜 여기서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했냐 이런 뜻이죠. 어찌하여 문을 열고 적을 받아들였을까? 이게 패전했다 정도가 아니라 문을 열었다, 거의 매국을 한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 뒤는 이제 비유로 썼기 때문에 좀 설명이 복잡한데 그냥 간단히 말하면 네가 또 배수진을 쳤는데 그 배수진도 한신 같은 사람이나 치는 거지 네가 뭐라고 한신 흉내를 내고 배수진을 쳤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말 다산이 가끔 사람을 이렇게 씹을 때는 정말 심하게 씹는데, 야 정말 너 이런 말이나 좀 해보자. 너 바보같이 어떻게 그런 짓을 했으면 네가 왜 어설프게 한신 흉내를 낸 것이냐. 너 때 그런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병사들이 물속에 뛰어들어 죽었다. 목숨 바쳐 싸운 병사들은 얼마나 가련하냐. 너처럼 바보 같은 장군 때문에 이 애꿎은 병사들이 죽지 않았냐. 지금도 밤이면 도깨비불이 출몰하여 길손들 간담을 섬뜩하게 만든다네. 이 도깨비불이라는 건 결국 억울하게 죽은 원혼들이라는 뜻이죠. 이들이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 사실 다산이 민보이라는 데 쓴 책을 보면은 임진왜란 얘기는 안 했지만 자기가 병자호란 때 태어났으면 우리가 안 졌다 뭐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한 데는 내가 그때 있었으면 이렇게 안 했다 뭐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굳이 정약용을 비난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 뭐 제가 <laughs> 알던 분들 중에도 내가 그때 있었으면 그렇게 안 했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정말 신립은 바보 같아서 조룡을 버리고 탄금대에 진을 쳤을까? 이게 우리가 패전했다는 것은 뭐 돌이킬 수 없는 사실이고, 이 전황을 보면 신립이 전술적으로 잘못한 것도 눈에 띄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정말 삼척동자도 아는 뻔한 곳을 두고 바보 같은 행동을 한 것이냐. 그것이 결과적으로 잘했던 잘못했던 신립이 나름대로 그런 데는 이유가 있지 않았던 거냐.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